안녕하세요, 부도사입니다. 지난 6월 27일 날 정부에서 가계대출 발표했죠? 자, 그러면 5년 후에 어떻게 될까요? 굉장히 5년, 10년 후가 굉장히 궁금해지겠죠? 자, 가계대출을 전반적으로 줄인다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목표 대비해서 50%, 정책대출은 25% 감축한다는 게 목표인데요. 어떻게 방향을 세웠을까요? 자, 은행권, 먼저 은행권에서 자율조치를 할 수 있도록 했어요. 가장 핵심적인 것은 수도권과 규제지역 내라는 것이 가장 큰 골자입니다. 2주택자 이상이 추가 구입을 한다거나 1주택자가 1석 2주택으로 해서 추가 구입한다고 하면 대출을 안 해주거나 LTV를 작게 적용을 해서 대출 한도를 줄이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규제지역이 어디죠? 네, 강남 3구 용산이죠. 그 지역에서 내가 주택을 산다. 그러면 6개월 이내에 처분 조건을 달고 LTV도 50%, 반만 대출을 해주겠다는 거죠. 그리고 비규제지역, 나머지 지역, 대한민국의 전체 지역은 2년 이내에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LTV는 70%까지 적용을 해준다는 겁니다. 지방은 상관없습니다. 자, 수도권 규제지역 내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두 번째 자율조치는 생활안정자금 목적으로 해서 주택담보대출을 받았었죠. 최대 2억 원까지였는데요. 앞으로는 1억 원까지만 대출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기존까지는 기존의 대출 만기 제한은 DSR 규제를 풀려고 보통 30년, 40년, 50년 이러한 부분이 있었는데 앞으로는 30년으로 통일해서 30년 이내로 주택담보대출 만기를 제한하겠다, 이러한 부분입니다. 네 번째는 주택 매수자가 전세보증금을 받아서 매매대금이나 분양잔금을 받을 경우에 있죠. 왜냐하면 분양잔금을 쳐야 키를 받으니까요. 이때 전세대출을 해주지 않겠다 이런 겁니다. 전세대출 심사할 때 임대차 계약서상에 임대인과 임대차 소유주가 다른 경우에는 아예 대출을 해주지 않는 그런 부분이 있겠죠. 그러면 아무래도 위축될 수밖에 없잖아요. 즉 갭 투자를 방지하겠다는 겁니다. 신축 아파트가 입주를 해야 되는데 사정이 생겨서 입주를 못할 경우도 있겠죠. 지방에 살거나 또는 직장 문제로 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텐데, 이때 내가 전세잔금이나 월세잔금을 받아서 그 잔금 납부를 해야 키를 받는데 그걸 못하게 하니까 정말 아주 큰 대책이 될 수 있습니다. 예전에도 이러한 대출이 잠깐 있었다가 사라졌었죠. 그런데 다시 전면적으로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신용대출을 연소득에서 한 2배까지는 이렇게 해줬었는데요. 앞으로는 연소득 이내, 연봉이 1억이다 그러면 1억까지만, 연봉이 5천이다 그러면 5천까지만 대출을 해주는 것으로 바뀌었습니다. 다음으로 가장 큰 대책이 뭐냐면 강남의 문제죠. 뭐 지방이나 이러한 수도권에 비해서는 큰 문제가 없을 텐데 주택담보대출 6억까지만 해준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20억짜리 아파트를 사요. 20억 아파트를 사면 10억은 내 자본이고 10억은 대출을 받을 수 있으니까, 자, LTV 50% 적용하면 그렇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거하고 상관없이 20억짜리를 산다 해도 최대 6억까지만 대출하고 현금을 14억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러한 부분이 생겼기 때문에 굉장히 강력한 규제라고 볼 수 있겠죠. 다음으로는 LTV 규제 강화입니다. LTV. 자, 생애 최초 주택, 처음으로 주택을 구입했을 때는 LTV 규정이 80%였고 전입 규정이 없었습니다. 만약에 전입하지 않고 한다면 취득세 최대 200만 원까지 감면해 주는 제도가 있었죠. 하지만 그러한 거 상관없이 앞으로는 개선이 되어서 LTV 70%, 앞으로는 70%까지만 대출을 해주고 6개월 이내에 무조건 전입을 해야 되는 전입 의무를 부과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정책대출 있죠. 디딤돌 대출이나 버팀목 대출. 자, 전세 대출 받았을 때 앞으로는 신혼부부가 최대 4억 원이었는데 3억 원까지 대출을 해줄 수 있었어요. 3억 2천. 자, 그런데 앞으로는 3억인데 최대 2억 5천밖에 해주지 않아요. 그리고 신생아 대출도 5억 원에서 3억 원으로 줄었어요. 이러한 정책 대출을 대상별로 축소함으로써 아무래도 잔금을 치르는 부분에 있어서 이러한 부분을 활용했던 부분이 굉장히 줄어들겠죠. 다음으로는 주택 구입 목적의 주택담보대출 할 때 앞으로 일반적인 대출에서는 수도권 규제지역 내에 무조건 6개월 이내에 전입 의무가 생겼어요. 굉장히 강력합니다. 결국에는 들어와 살아라 이런 거죠. 그리고 또한 전세 대출 보증 비율도 90%에서 80%로 낮아졌습니다. 종합적으로 여러분들, 자, 나라에서는 전체적으로 부채, 대출을 줄이자는 게 목표였고, 은행권 자율조치라든가 여신 한도가 줄인다든가 LTV 규제 강화를 통해서 강력한 대출이 이루어지겠죠. 앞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자, 지금 기조가 1년, 2년, 3년 간다고 치고 약 5년, 10년 뒤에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자, 5년 동안 연봉 5천만 원씩 모은다고 가정하고 차근차근 내 집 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항상 미래를 보고 5년, 10년 뒤를 보고 내 집 마련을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죠. 2026년부터 신축이 굉장히 부족한 부분을 고려했을 때 이 건물들은 노후화됩니다. 노후화. 따라서 여러분들이 장기적인 목적을 가지고 지금부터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해서 차근차근하게 내 집 마련을 하시기 바랍니다. 부도사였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